그니까 아니 이 홍시주가 귀엽게 생겼어.
어, 뭐야? 맛있을 것 같아, 근데.
그니까 인정.
달달할 것 같아.
오케이. 저건 blend예요?
네?
Blend예요, blend?
이거요?
네.
모르겠. 네, 맞아요, 맞아요.
Blend, blend, blend죠?
Blended 맞아요.
예. 막 대부분 이렇게 막 blend 보지만 시- single malt도 많이 갖고 오세요.
아,
예. 저 우리 가게에 남은 술 많아요.
아, 그래요?
와- 위스키 나오면 안 가져가시니까. 예.
아, 개꿀인데? <laughs> 남기고 가면 개꿀 아니? 입 대고 마시는 것도 아니잖아. 달고나 같이 구웠어.
달고나고 배달.
예. 예.
어, 아, 뜨거.
오사카에도 많이 오세요.
음.
오케이.
뭐라고 못 들었어. 성향이 잘한다.
남자친구하고 살 거 아니에요.
어.
누구 애길까요? <laughs> 아 진짜 사장님 애기 아님? 근데 애기가 이렇게 많다고? 아 세 명이네. 어, 맞, 맞, 맞을지도? 그니까. 음.